이천십육 년의 첫 해가 떠오르던 날, 울산 간절곶은 일출을 지켜보며 소원을 빌려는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어떤 소원이 그토록 간절하길래 한겨울 추위를 뚫고 찾아온 걸까요? 이 가족은 해마다 간절곶을 찾아 소원을 빈다는데요. 올해 부모님의 소망은 큰딸의 취업입니다.
딸 이제 올해는 이제 딸이 취업을 해야 돼서 예, 취업 소원 빌려고 오늘 왔습니다.
취업 소원이요?
예.
<laughs> 뭐 어디 어떻게 뭐 좋은데 취직하길 바라시는 아, 근데 요새 취직하기 너무 어려워갖고 진짜.
<laughs> 아, 네, 네, 그렇죠. 이제 그게 네, 너무 힘들어가지고 걱정이에요.
네.
이제 딸만 이제 취직하면 저는 이제 걱정 덜겠는데.
그러게요. 네.
<laughs>
이제 대학생이 됐다는 둘째도 벌써부터 취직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뭐 두산 간 선배님들이 다 잘려서 돌아오고 막 이래서 아직은 잘 모르는데 그 다리 건너 주변 선배들이 다 잘리는 거 보면 마음이 안타깝죠.
이틀요? 어디 갔다 이분은 얼마 전까지 외국에 있었습니다.
예, 이제 오셨는데요? 여행이라기보단 유학을 갔다 와서 이제 친구가 영어 배우면서 이제 거기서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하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취업을 해야 될 나이니까 이제 공부를 좀 해보면서 좀 이렇게 좀 영어도 써가면서 하고 싶어요.
연수 경험을 살려 취업을 하는 게 목표지만 목표를 쉽게 이룰 수 있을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살기 힘드니까 한국, 한국, 이제 외국에서 한국 들어간다고 하면 한국 되게 힘든, 외국 사람들로 알아요. 이제 되게 한국 힘든 곳이란 걸. 그래서 너 한국 가서 잘해라 이런, 이런 소리 하고.
이제 청년들에게 취업은 인생의 한 단계라기보다는 간절한 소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울산발전연구원은 울산 시민 천 명에게 이천십육 년의 새해 소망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연령대별로 나눠보니 학생이 많은 십 대가 성적 향상에 관심을 가진 것 외에는 대부분 건강을 소망으로 꼽았는데요. 하지만 이십 대의 새해 소망에는 취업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일자리를 얻는 것을 포함해 직장을 구하기 위해 노력하고 이른바 좋은 스펙을 갖추는 것까지 원하는 바는 조금씩 달라도 결론은 취업이었습니다. 이렇게 간절한 소원이 되었으니 노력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북 경주의 한 호텔에 대학생 사십여 명이 모였습니다. 방학 기간에 이렇게 모인 건 여행이나 학교 행사 때문만은 아닙니다.
간호학과 학생인 이들은 올해 사 학년, 졸업반이 되는데요. 일 박 이 일 동안 이곳에서 먹고 자면서 하루 종일 취업을 위한 준비에만 매달립니다. 자기소개서 쓰는 법, 시험을 준비하는 요령부터 면접을 잘 치르는 방법 강의까지 수업이 이어지고 현직 간호사를 초빙해 취업에 필요한 정보도 얻습니다.
제가 말해보 열심히 공부하셔서 학점 관리 철저히 하시고 어, 기본간호학 지식을 바탕으로 이제 그 상식적인 것, 그 체계에 대한 문제라든지. 네, 안녕하세요.
마지막 순서는 모의 면접. 이틀 동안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도 실수가 나오고 말문이 막힙니다.
그럼 저희가 지금 어, 밝은 미, 어, <laughs>
어라는 그런 그 불필요한 어조사 쓰지 마세요. 다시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밝은 미소와 확실한 동기를 가지고 있는 지원자 박연희입니다. 어,
확실한 동기라는 게 무엇을
씨피알 선생님 호출을 하는 사이에 저희는 마사지를 하고 있고, 의료인들이 오면은 저 이제 어, 의료인들 오면은 저는 하던 거 멈추고 이제 그 담당 선생님께 넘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알고 있습니다라는 건 굉장히 그 자신 없는 거고요. 음, 씨피알 상황이 터졌을 때 어떻게 할 건가, 이거 모범 답안 만들어 갖고, 응? 고 질문을 하셨을 때 어떻게
그래도 이렇게 취업 준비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점에 학생들은 만족하는 분위기입니다.
참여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써야 되고 면접 시 자세나 그리고 면접관님들의 어떠한 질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어가지고.
졸업반 학생들을 위한 이 취업 캠프는 학교에서 몇 년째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답변이
자격증을 갖춘 전문직인 간호사라면 그래도 취업이 수월할 것 같은데 현실은 다르다고 합니다.
시간 여유를 달라면 그 많은 면접관들이 우리 김성.
일단 간호학과를 갔다고 하면 주변 사람들은 일단 취업은 보장됐네라고들 말씀하시는데 막상 간호학과 와서 공부를 하면 그렇지 않다는 걸 가장 많이 느끼고.
아주 미묘한 차이거든요. 그래서 그 약간의 차이가 학생들의 수준을 좌우한다고 보기 때문에 네, 약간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전보다도 취업하기 더 어려워진 예전도 마찬가지였나요?
그렇죠. 좋은 병원으로의 취업은 또 수도권이나 그다음에 부산, 울산 지역에서도 삼 차 병원의 취업은 경쟁이 아주 치열하고요. 실제로 울산 지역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오는 경우도 있고요.
학기 중에는 학점을 따느라 바쁘다 보니 취업을 위한 준비는 아무래도 방학 기간에 집중됩니다. 요즘은 학교마다 취업에 도움이 된다는 강좌를 열고 있는데요. 발표와 설득의 기술을 배우는 이 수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발표를 잘해서 수업에서 좋은 학점을 받으려는 학생도, 면접을 대비하는 학생들도 궁극적인 목표는 취업입니다. 다른 강의실에서는 취업 전형에 들어간다는 적성평가 시험을 대비하는 강좌가 열리는가 하면 상반기 취업을 앞두고 자기소개서를 사해 첨삭을 받는 수업도 열립니다.
그 제가 이제 올해 지원하게 되는 이제 대외 활동이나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는데 거기 이제 제가 지원을 하려면은 자기소개서 쓰는 그런 방법도 좀 알아야 되고.
도서관 열람실에는 시험 문제집을 풀고 영어 공부를 하는 학생들로 가득합니다. 방학도 반납하고 취업 준비에 매달리니 이른바 스펙이 높아지는 건 당연하겠죠. 우스갯소리로 요즘 학생들이 단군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우스갯소리로만 볼 일은 아닙니다. 토익 시험을 주관하는 한국토익위원회는 매년 구직자들의 토익 점수를 조사하는데요. 이천팔 년에는 평균 육백이십오 점 정도인 것이 꾸준히 올라서 이천십사 년 하반기에는 육백구십이 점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만큼 취업이 잘 되면 좋을 텐데요. 취업이 되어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구직 활동을 했지만 아직 일을 구하지 못한 사람들을 합쳐서 경제활동 인구라고 부릅니다. 일을 실제로 하든 안 하든 간에 경제활동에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들이란 뜻인데요. 만 열다섯 살에서 스물아홉 살까지 울산 지역의 청년층 경제활동 인구는 이천십 년에 십만 명 선이 무너지면서 꾸준히 감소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삼 년을 기점으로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요. 취업을 포기하거나 준비만 할 뿐 구직 활동에는 나서지 않거나 하던 청년들이 최근 들어서 실제로 직업을 구하기 위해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직업을 구하기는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취업을 할 의지가 있거나 실제로 취업을 한 사람들 중에서 아직 취업을 하지 못한 사람들, 실업자들의 비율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실업률입니다. 일을 하고 싶어 하지만 하지 못하는 사람의 비율인데요. 울산 지역의 청년 실업률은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국제 경기가 침체되었던 이천구 년에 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한 뒤 차츰 줄어들다가 이천십일 년부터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해서 지난해에는 구 점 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통계 기준을 바꿔서 실업률을 새로 계산하기 시작한 이후 최고치이고 전국 평균인 청년 실업률 구 점 이 퍼센트보다도 높습니다. 같은 기간 울산 지역 모든 연령층의 평균 실업률을 봤더니 청년 실업률의 절반 이하였고 최근 들어서는 계속 이 퍼센트대에 머물면서 청년 실업률과의 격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다 보니 청년층이 구직 활동을 시작해서 실제로 직장을 얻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은 평균 십일 개월이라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도 일 년 가까이 백수로 지내야 한다는 뜻이고, 대학생들 중에서는 졸업을 미루면서 취업 준비에만 매달리는 경우도 있다 보니 실제 구직 기간은 더 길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렵게 얻은 일자리의 질도 좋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전국의 청년층을 상대로 첫 직장의 근로계약 형태를 조사한 자료를 봤더니 근로기간이 일 년이 안 되는 계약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한 청년층이 팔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십 년도 안 돼서 삼십만 명 이상 늘어났는데요. 단순히 숫자만 늘어난 게 아닙니다. 첫 직장을 얻은 청년 열 명 중 한 명 수준이던 일 년 미만 계약직의 비율은 지난해에는 두 배나 늘어났습니다. 계약직 말고도 파견이나 용역 같은 다양한 형태의 비정규직으로 일을 시작한 경우까지 합치면 더 심각해집니다. 이미 이천구 년에도 비정규직으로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한 청년이 절반을 넘었는데 지난해에는 육십사 퍼센트까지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최선을 다해 직장을 구하고 있지만 일자리를 구하는 건 갈수록 힘들어지고 양질의 일자리를 기대하기는 불가능에 가까워지는 상황. 청년들은 이제 취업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하소연하는 것도 지겨울 지경입니다.
옛날에는 이제 뭐 편하게 그렇게 해도 대학만 나오면은 다 이제 취직하고 그런 시대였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아무래도 뭐 청년 실업이 심하고 이러니까 또 누군가보다 앞서 나가려면은 조금이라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좀 여유가 없지만 그래도 위에 더 앞서 나가기 위해서는 뭐 이 정도는 감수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감수하는 게 많아서 억울하다는 생각한 적은 없어요?
근데 뭐 제가 그 시대에 안 태어났으니까.
임 씨는 천구백오십팔 년생, 올해로 만 오십칠 세입니다. 원래 정년이 만 오십칠 세여서 세 달 뒤에는 퇴직을 할 예정이었는데요. 정년이 연장되면서 삼 년을 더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임 씨가 소속된 울산시설관리공단은 내년부터 늘어난 근속기간만큼에 대해 임금 피크제를 도입하기로 정했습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공공기관들은 청년 취업을 늘린다는 목표 아래 임금 피크제를 도입했습니다. 울산시설관리공단도 그중 하나였는데요. 동천체육관을 관리하는 울산시설관리공단 직원들. 이들을 따라다니며 교육을 받고 있는 두 사람은 올해 일월 일일자로 공단에 취업한 신입사원들입니다.
울산시설관리공단은 올해 신입사원 여섯 명을 뽑았는데요. 평균 경쟁률이 삼십 대 일이 넘을 만큼 지원자가 몰렸다고 합니다.
저도 일 년간 이제 열심히 준비했는데 주변 친구들에 비해서 빠르게 취업한 것 같아서 운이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 년이 빠른 거네요.
네.
그 치열한 경쟁을 뚫고 취업한 두 사람은 모두 울산에서 자라서 울산에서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공공기관의 경우엔 지역에서 일정 기간 이상 거주한 지역 인재를 우선 채용하기 때문에 지역 청년층의 취업 수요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몇 군데나 치셨어요?
시험 꽤 많이 쳤는데 한 열 군데 정도 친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많이 어렵네요, 취직하기.
예. 아, 내가 서울에서 공부한 학생들보다 뒤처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이제 다른 회사에 이제 취직을 하는 사람들은 다 이제 서울에 있는 학교 나온 학생들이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좌절감도 들었었고.
이렇게 신규 채용이 가능했던 건 지난해 시작한 임금 피크제 덕이라는 게 울산시설관리공단의 설명입니다.
제를 함으로 해서 거기에 대해 따른 여유 자금이 발생된다 아닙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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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유 자금이 발생되니까는 그 여유 자금을 가지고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는 거죠.
어, 만약 그 임금 피크제 도입이 안 됐다면 좀 어려운 상황이었.
그 이제 추가 채용은 안 되는 거죠. 이제 매년 발생되는 그 우리 정년 퇴직자라든가 그에 따른 이제 신규 채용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죠, 그죠? 그 외에 지금 이거는 신규 채용이거든요. 추가로 채용하는 거거든요.
임금 피크제로 돈을 아끼는 만큼만 신규 인원을 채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공공기관은 인건비 지출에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올 한 해 동안 임금 피크제로 절감한 인건비를 통해 청년 일자리를 사천사백사십일 개 만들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전국의 모든 공공기관에서 새로 만들어내는 일자리가 이 정도라서 이것만으로는 청년의 취업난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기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또 청년층에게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다른 직원의 임금을 깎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한 논란도 여전하고 사기업에는 임금 피크제로 아낀 인건비로 반드시 청년을 고용해라, 이렇게 강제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대안은 없을까요? 울산의 한 치과에서 올해부터 치위생사로 일하고 있는 최다슬 씨. 최 씨는 학생 때부터 이 치과에서 실습생으로 일했습니다.
대학교와 기업체가 협력해서 학생들에게 실습생으로 일하면서 경력을 쌓을 기회를 제공한 덕분인데요. 그 실습 과정에서 능력이 입증되면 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정규직으로 취업이 확정됩니다.
학교에서 원하는 인재상이랑 맞춰서 취직을 먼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주 정도 교육도 먼저 왔었고 씨케이에 또 실습도 먼저 와서 전반적인 분위기 파악이라던가 그런 것도 하고 갈 수 있는 그런 약정 프로그램이에요.
이렇게 미리 일을 해보면 청년 입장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찾고 경력도 쌓을 수 있고 기업체에서는 오랜 기간에 걸쳐 구직자를 훈련시킬 수 있기 때문에 채용을 하자마자 바로 실무에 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일단 이 병원에 뭐가 어디 있는지, 어떤 재료를 사용하고 어떤 기계를 사용하는지 정도는 실습 왔을 때 다 알고 갔기 때문에 먼저 뭔가 필요하다 싶은 건 미리 좀 빨리 캐치를 해서 가져다 드리고 그러는 편이에요.
이런 사례를 더 늘리기 위해서 고용노동부에서는 청년 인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청년을 인턴으로 고용한 기업이 그 청년을 정규직으로 고용하면 인건비의 일부를 최대 일 년까지 지원해주기도 합니다. 문제는 울산에 이런 기회를 제공하는 기업체 자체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일월 이십일 기준으로 고용노동부 워크넷에서 제공하는 전국 주요 시도의 청년 인턴 일자리를 찾아봤는데요. 구백오십 건이 넘는 서울, 백칠십 건인 부산은 인구나 경제 규모에서 울산과 차이가 크다는 점을 고려해야겠지만 대구나 인천, 광주와 대전 모두 구인 공고가 두 자릿수 이상인데 울산만 여섯 건에 불과합니다.
검색 건수 총 여섯 건하고 여섯 건이라고.
울산 지역 청년들이 또 기대했던 것 중에 하나는 혁신도시로 이전해오는 공공기관들이 취업의 기회를 제공해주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울산 혁신도시 이전이 결정된 이후부터 청년층은 물론이고 지자체도 꾸준히 요구했던 부분인데요. 실적은 지지부진합니다. 지역 인재 채용이 필요하다는 각계의 요구가 이어지면서 전국적으로 이전 공공기관들이 채용한 지역 인재 비율은 이제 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울산은 아직도 전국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수준의 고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역의 다른 공공기관들은 사정이 조금 낫습니다. 청년고용촉진법에 따라서 공공기관들은 채용 인원의 삼 퍼센트 이상을 반드시 청년으로 채용해야 하는데요. 울산의 경우 울산항만공사를 제외하고는 모두 의무 고용률을 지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이 제도의 시행기간이 올해 말로 끝난다는 겁니다. 정부에서 이 시행기간을 이천십팔 년 말까지로 늘리는 방안을 국회에 제출했지만 아직 통과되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사기업에는 강제할 방안이 없어서 일자리를 늘리라고 할 수 없고 공공기관은 이런저런 이유로 늘리는데 한계가 있다고 하면 청년의 일자리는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노력을 열심히 안 한다는 지적에는 동감하세요?
아니요, 저는 동감 안 해요. 사회적인 문제를 개인한테 밀면 안 되죠. 일자리가 부족한 거는 저희가, 저희가 잘못한 게 아니라 사회가 이제 뭐 일자리가 줄어드는 건데 그거를 저희가 어쩔 수 있는 게 아니죠, 그거는. 그리고 뭐 백 명이, 열 명 일자리 있는데 백 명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